추석이 지나고 일주일 후 영숙은 약속대로 서울 요양병원을 찾았습니다. 수요일 오후 영숙은 큰 보따리를 들고 삼백오 호 병실에 들어섰습니다.
어머님, 왔어요.
수진은 깜짝 놀라며 일어났습니다.
어머님, 오늘 오신다고 말씀 안 하셨잖아요.
깜짝 선물이야.
영숙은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안에는 정성스럽게 만든 반찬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김치, 된장찌개, 생선조림, 나물 반찬.
어머님.
너 회사 다니느라 제대로 못 먹잖아. 집에서 만들어 왔어.
수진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해요, 어머님.
영숙은 명자의 침대 옆에 앉았습니다.
사돈어른, 저 또 왔어요. 박영숙이요.
명자는 영숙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영숙은 명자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돈어른, 수진이가 어렸을 때 어떤 아이였어요?
수진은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엄마는 정말 좋은 어머니셨어요.
영숙은 수진을 보며 물었습니다.
어떤 점이?
수진의 눈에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엄마는 아버지 돌아가시고 혼자 저를 키우셨어요. 식당에서 설거지 일하시면서요.
영숙은 조용히 들었습니다. 수진이 계속 말했습니다.
엄마는 당신은 굶으시면서도 저한테는 꼭 밥을 먹이셨어요. 제가 대학 갈 때도 등록금 마련하시느라 밤낮으로 일하셨고요.
영숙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엄마를 이렇게 극진히 모시는구나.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가 저한테 해주신 것의 백분의 일도 못 갚는 것 같아요.
영숙은 명자를 바라봤습니다.
사돈어른, 정말 훌륭하게 딸을 키우셨어요.
수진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결혼할 때 기억나세요? 엄마가 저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명자는 반응이 없었지만 수진은 계속 말했습니다.
시댁에 가서 착하게 살아라. 시어머니 말씀 잘 들어라. 그러면 행복할 거다.
영숙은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엄마 말씀 잘 들으려고 노력했어요. 삼 년간 거짓말한 것도 어머님께 걱정 끼치기 싫어서였어요.
영숙은 수진의 어깨를 안았습니다.
수진아, 넌 정말 사돈 말씀 잘 들었어. 효녀야.
수진은 영숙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그날 오후 영숙과 수진은 명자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수진이 어렸을 때 엄마와 함께했던 추억들, 명절에 단둘이 송편 빚던 일, 추석에 단풍 구경 갔던 일, 설날에 떡국 끓여 먹던 일. 명자는 대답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영숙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수진아, 장모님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할 거야?
수진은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편안하게 가시길 바라요. 그리고 엄마한테 부끄럽지 않은 딸로 살고 싶어요.
영숙은 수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넌 이미 훌륭한 딸이야.
두 사람은 명자의 침대 양옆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가을 석양이 병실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영숙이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수진아, 이제 우리 부산 가자.
네?
장모님을 친척들에게 소개해야지. 수진은 놀랐습니다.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다음 주말에 친척들 다 모이기로 했어. 너도 같이 가.
수진은 망설였습니다.
엄마 두고 어떻게 가요?
괜찮아. 하루만 다녀오면 돼. 토요일 아침에 가서 저녁에 돌아오자.
수진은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영숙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진아, 이제 친척들한테 진실을 알려야 해. 내가 얼마나 훌륭한 며느리인지 말이야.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요, 어머님.
다음 주 토요일 부산 시댁에는 친척 서른 명이 모였습니다. 큰아주버니 가족, 작은아주버니 가족, 그리고 영숙의 형제자매들까지 거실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영숙의 큰동서가 물었습니다. 아주머님, 오늘 무슨 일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영숙은 수진의 손을 잡고 앞으로 나섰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친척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영숙이 심호흡을 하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며느리 수진이에 대해서 제가 오해했어요.
친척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영숙이 계속 말했습니다.
수진이가 삼 년간 명절에 못 온 이유가 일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럼 뭐 때문이에요?
수진이의 친정어머니가 중증 치매로 요양병원에 계세요. 삼 년째요.
친척들이 놀라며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영숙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수진이는 삼 년간 혼자서 어머님을 돌봤어요. 명절에도 어머님 곁을 지켰고요.
큰아주버니가 물었습니다.
그럼 일 때문에 못 온다는 건 거짓말이었어요?
수진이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죄송해요. 시댁에 걱정 끼치기 싫어서 거짓말했어요.
영숙이 수진을 감싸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잘못한 건 나야. 나한테 말하기 힘들게 만든 게 내 잘못이야.
작은 동서가 물었습니다.
그럼 지난 삼 년간 명절마다 장모님 병원에 갔다는 거예요?
영숙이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명절에 다른 환자 가족들은 다 집에 가니까 장모님이 외로우실까 봐요.
친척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영숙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삼 년간 우리 며느리를 오해하고 비난했어요. 친척들 앞에서 욕도 했고요. 정말 잘못했어요.
친척들이 조용해졌습니다. 영숙이 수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수진아, 내가 삼 년간 너한테 한 말들 정말 미안해. 용서해 줄 수 있니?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괜찮아요. 저도 거짓말해서 죄송해요.
영숙은 수진을 껴안았습니다. 두 사람이 우는 모습을 보며 친척들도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큰아주버니가 나서며 말했습니다.
수진 씨, 정말 대단하시네요.
삼 년간 혼자 그 고생을 하셨다니.
작은 아주버니 부인도 말했습니다.
저희가 오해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친척들이 하나둘 수진에게 다가와 위로했습니다. 영숙이 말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가족 모두 사돈을 돌보는데 도와주세요.
큰 동서가 물었습니다.
저희가 뭘 도와드릴까요?
영숙이 대답했습니다.
명절에 우리 다 같이 서울 병원에 가요. 장모님 곁에서 명절 보내고요.
친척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저희도 돕겠어요.
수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친척들을 바라봤습니다. 삼 년간 자신을 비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응원해주고 있었습니다. 민호가 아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혼자 아니야. 우리 가족이 다 도와줄 거야.
수진은 남편의 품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저녁 친척들은 모두 돈을 모았습니다. 큰아주버니가 봉투를 수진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수진 씨, 이거 장모님 병원비에 보태세요.
봉투에는 오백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수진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버님, 이건 너무 많아요.
아니에요. 우리가 도와드려야죠.
작은 아주버니도 봉투를 건넸습니다.
저희도 조금이나마 보태요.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절을 올렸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영숙은 그 모습을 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수진과 민호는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차 안에서 민호가 말했습니다.
여보, 미안해. 삼 년간 혼자 힘들게 했어.
수진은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괜찮아. 우리 어머님도 가족들도 다 도와준다잖아.
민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앞으로는 내가 더 잘할게.
수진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평화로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났습니다. 겨울이 찾아왔고 서울에는 첫눈이 내렸습니다. 영숙은 약속대로 일주일에 두 번씩 서울에 올라와 수진을 도왔습니다. 민호도 주말마다 병원에 와서 장모님을 돌봤습니다. 명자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이제는 누운 채로만 지내고 음식도 거의 먹지 못했습니다. 의사가 영숙과 수진을 불렀습니다.
보호자님들, 어르신 상태가 많이 안 좋으세요.
얼마나 남았을까요?
길어야 한 달 정도일 것 같습니다.
수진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숙이 수진의 어깨를 안아주었습니다.
수진아, 마지막까지 곁을 지켜주자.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부터 수진은 회사에 휴가를 내고 병원에서 지냈습니다. 영숙도 부산 집을 비우고 서울에 올라와 며느리와 함께 명자를 돌봤습니다. 두 사람은 교대로 명자의 손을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명자가 갑자기 눈을 떴습니다. 평소보다 또렷한 눈빛이었습니다. 수진이 놀라며 어머니를 불렀습니다.
엄마? 엄마 깨어나셨어요?
명자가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수진을 알아보는 듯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수진아?
명자의 입에서 희미한 소리가 나왔습니다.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저예요, 수진이요.
명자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딸 착하게 살았구나.
수진은 울면서 대답했습니다.
엄마, 제가 잘했어요. 엄마 말씀대로 시어머니 잘 모셨어요.
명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영숙을 바라봤습니다.
시어머니, 감사합니다. 우리 딸 잘 부탁해요.
영숙은 눈물을 흘리며 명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사돈어른 걱정 마세요. 제가 수진이 잘 돌볼게요.
명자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수진에게 마지막 말을 했습니다.
수진아, 엄마, 사랑해.
엄마, 저도 사랑해요.
명자의 눈이 천천히 감겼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표정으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수진은 어머니를 안고 울었습니다. 영숙도 며느리를 안고 함께 울었습니다. 병실 밖에서 기다리던 민호와 간호사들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명자는 딸의 품에서 편안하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순간 사랑하는 딸을 알아보고 갈 수 있어서 행복했을 것입니다. 장례는 삼 일장으로 치러졌습니다. 부산에서 시댁 친척들이 모두 올라왔습니다. 큰아주버니, 작은아주버니, 그리고 영숙의 형제자매들까지 모두가 명자의 빈소 앞에서 절을 올렸습니다. 영숙은 상주인 수진 옆에서 함께 조문객을 맞이했습니다. 마치 친딸처럼 수진을 챙기고 위로했습니다. 민호도 아내 옆에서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장례 마지막 날 영결식을 마치고 화장장으로 향했습니다. 수진은 어머니의 영정사진을 꼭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숙이 며느리의 어깨를 안아주었습니다.
수진아, 어머님은 행복하셨을 거야. 마지막에 너를 알아보고 가셨잖아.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머님. 엄마가 저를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너무 잘 모셨어. 삼 년간 정성을 다했잖아.
수진은 영숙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수진은 한동안 멍하니 있었습니다. 삼 년간 매일 병원에 가던 일상이 갑자기 사라지니 허전했습니다. 영숙은 며느리 곁에서 함께 지내며 위로했습니다.
수진아, 이제 좀 쉬어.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수진은 눈물을 닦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저 괜찮아요.
괜찮을 리가 없지. 엄마를 잃었는데.
영숙은 수진을 안아주었습니다.
근데 수진아, 너는 혼자가 아니야. 우리가 있잖아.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머님. 감사해요.
그날부터 영숙은 수진을 친딸처럼 대했습니다. 매일 전화로 안부를 묻고 주말마다 서울에 올라와 며느리를 챙겼습니다. 수진도 점차 슬픔을 극복하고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다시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올해는 상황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진은 당당하게 시댁으로 내려갔습니다. 영숙은 며느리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수진아, 잘 왔어.
보고 싶었어.
저도요, 어머님.
시댁집에는 친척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큰아주버니가 수진을 보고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수진 씨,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잘 지내고 있어요, 아주버님.
작은 아주버니 부인도 수진에게 다가왔습니다.
수진 씨, 많이 힘드셨죠? 이제 좀 괜찮아요?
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어요.
모두가 수진을 따뜻하게 대했습니다. 삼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추석 차례를 지내고 가족들이 모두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영숙이 수진 옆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수진아, 송편 먹어봐. 내가 좋아하는 팥소 넣었어.
어머님이 저를 위해 만드셨어요?
그럼 우리 며느리 좋아하는 거 만들어야지.
수진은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감사해요, 어머님.
민호가 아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행복하지?
응, 정말 행복해.
식사를 마치고 영숙이 수진을 마루로 불렀습니다.
수진아, 너한테 줄 게 있어.
영숙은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상자를 열자 금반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건 우리 시어머니가 주신 거야. 효부에게 물려주는 거래.
어머님.
수진아, 내가 받아. 너만큼 효녀가 어디 있니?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반지를 받았습니다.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영숙은 수진을 안아주었습니다.
수진아, 내가 우리 집 며느리라서 정말 자랑스러워.
수진은 영숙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삼 년간의 고난과 오해가 모두 해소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수진은 방에 혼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가을 달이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수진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엄마, 보고 있어요. 저 이제 정말 행복해요. 시어머니도 시댁 식구들도 다 저를 아껴주세요.
창밖 달빛이 더욱 밝게 빛나는 것 같았습니다. 수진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 엄마 말씀대로 착하게 살았더니 행복이 찾아왔어요. 감사해요, 엄마.
그때 문이 열리고 영숙이 들어왔습니다.
수진아, 왜 혼자 있어?
어머니 생각하고 있었어요.
영숙은 수진 옆에 앉았습니다.
어머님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야. 우리 수진이가 이렇게 행복하게 사니까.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영숙이 수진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수진아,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 엄마한테 꼭 말해. 혼자 참지 말고.
네, 어머님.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야. 알았지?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님. 감사해요.
두 사람은 한참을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닌 어머니와 딸처럼. 창밖으로는 가을바람이 불고 달빛이 밝게 빛났습니다. 그 빛은 하늘에 있는 명자가 딸에게 보내는 축복 같았습니다. 일 년 후 수진은 딸을 낳았습니다. 영숙은 손녀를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진아, 아기 이름은 뭐로 지을 거야?
명자요. 제 엄마 이름으로요.
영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이름이야.
사돈 어른이 정말 좋아하시겠다.
아기 명자는 할머니 영숙의 품에서 웃었습니다. 수진은 그 모습을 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삼 년간의 고난, 오해, 슬픔을 모두 견뎌낸 끝에 찾아온 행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진심과 효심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사람을 겉모습이나 행동만으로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누구나 말하지 못하는 사연을 안고 살아간다는 것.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전해진다는 것. 그리고 가족이란 피보다 마음으로 이어지는 것이라는 것. 수진과 영숙처럼 오해와 편견을 넘어 진정한 가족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행복입니다. 명절은 가족이 함께 모여 사랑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외로움을 견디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관심과 이해를 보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명절의 의미가 아닐까요? 오늘도 누군가는 혼자 명절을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들을 기억하고 손 내밀어주는 마음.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진정한 마음가짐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효심, 진정한 가족의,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